아침 샤워를 하다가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경험을 했습니다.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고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더니 몸이 축 처지면서 변기 옆에 그대로 주저앉았죠.
아빠 정신 차려보세요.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빠, 아빠 일어나 보세요.
다행히 옆동에 사는 딸이 반찬을 주러 왔다가 발견해서 바로 병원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에는 혈압이 가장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실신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순간적인 혈압 변화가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칠십육 세 최춘섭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기지개를 켜면서 시원하게 차가운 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분도 계시겠죠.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일어나려고 몸을 움직였는데 순간적으로 눈앞이 캄캄해지더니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때 혼자 있었더라면 혹은 운이 조금이라도 나빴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일이 절대 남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대한노인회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낙상 사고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 기상 직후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침이라는 게 하루 중 가장 안전해야 할 시간인데 오히려 우리 몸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사실 저도 젊을 때는 아침에 빨리 움직이는 게 부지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더군요. 그리고 아침에 하는 사소한 습관들이 생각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몸을 망칠 수도 있고 반대로 건강을 지킬 수도 있는 겁니다. 아침 기상 직후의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매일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중에는 건강을 해치는 치명적인 습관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해왔던 행동들이 사실은 혈압을 급격히 올리거나 심장과 뇌에 부담을 주고 심지어 목숨까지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기상 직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하고 또 의사 선생님들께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매일 아침을 좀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침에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젊을 땐 하루라도 더 부지런해야 한다는 생각에 알람이 울리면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당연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상하게 아침마다 머리가 띵하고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한 느낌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아찔한 경험을 했습니다. 서울 사는 제 친구 박근수 씨 얘기인데 나이 일흔셋입니다. 평소에 저보다도 부지런한 양반이었어요. 하루라도 늦잠을 자면 안 된다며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곤 했죠. 그런데 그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 옆으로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어지럼증이 심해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부인이 그 소리를 듣고 곧바로 병원으로 데려갔어요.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고 나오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대요.
아침 기상 직후에는 혈압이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하게 변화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그게 바로 기립성 저혈압이라는 건데 순간적으로 어지럼증이 오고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박근수 씨는 정말 큰일 날 뻔한 거였습니다. 만약 그날 혼자 있었다면 혹은 부인이 듣지 못했다면 어땠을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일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한노인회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낙상 사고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 기상 직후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이 탄력을 잃고 심장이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를 조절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고민이 되더군요. 이제 나도 나이가 들었는데 괜찮을까? 그래서 다음 날부터 저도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따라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삼 분 법칙입니다. 첫째, 눈을 뜨고 일 분 동안 가만히 누워있기. 아침에 깨어나면 우리 몸은 아직 휴식 모드에 있습니다. 뇌와 심장이 천천히 작동하는 상태인데 이때 갑자기 움직이면 혈압이 급격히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눈을 뜬 후 바로 움직이지 말고 깊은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몸을 깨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둘째, 옆으로 돌아 누워 일 분 동안 몸을 조절하기. 침대에서 곧바로 일어나지 않고 몸을 천천히 옆으로 돌려준 후 팔과 다리를 가볍게 움직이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겁니다. 저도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며칠만 해봐도 확실히 아침에 덜 어지럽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셋째, 침대에 앉아 일 분 동안 다리를 바닥에 두고 심박수를 조절하기. 마지막으로 침대 가장자리에 걸터 앉아 발을 바닥에 딛고 몸이 완전히 깨어날 시간을 줍니다. 이때 손으로 가볍게 다리를 주물러 주거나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 혈압이 안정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고 나서 저는 정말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느끼던 어지럼증도 사라지고 하루 종일 피로감도 덜해졌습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해줬더니 다들 한결같이 효과를 봤다고 하더군요. 며칠 전 친구들과 모임에서 이 이야기를 꺼냈더니 모두가 자기 경험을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춘섭이 형, 나도 몇 달 전에 아침에 벌떡 일어났다가 넘어질 뻔했어.
맞아. 나는 한번 화장실 가려고 급하게 일어났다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
세상이 빙글빙글 돌더라니까. 의사 선생님도 그러던데. 나이 들면 천천히 움직이는 게 생명이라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옛날 현자들이 이런 말을 했대. 서두르는 것은 가장 느린 방법이다. 몸도 마찬가지야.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이는 게 결국 건강을 지키는 길이지.
그 말이 참 와닿았습니다. 젊을 때는 서두르는 것이 빠르고 효율적인 삶의 방식인 줄 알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됩니다. 천천히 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결국에는 더 멀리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요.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습관, 어쩌면 평생 해왔던 습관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세요. 단 삼 분이면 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나아가 건강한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찬물 마시지 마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시원한 물 한 잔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젊었을 땐 밤새 갈증이 나서 일어나자마자 냉장고에서 차가운 물을 꺼내 마시는 게 습관이었어요. 그런데 이 습관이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걸 알게 된 건 얼마 전 일이었습니다. 제 지인 정인찬 씨는 저보다 두 살이 많습니다. 평소에도 물을 많이 마시는 편이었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냉장고에서 차가운 물을 꺼내 벌컥벌컥 마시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인찬 씨가 물을 마신 직후 가슴을 움켜쥐고 바닥에 주저앉았다는 겁니다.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심장이 쿵쿵 뛰면서 두통까지 심했다고 합니다. 가족들이 놀라서 병원에 데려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
아침 기상 직후 차가운 물을 마시는 건 몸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됩니다. 자는 동안 몸은 따뜻한 상태로 유지되는데 갑자기 차가운 물이 들어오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특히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이 있는 분들은 이런 자극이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한동안 무섭더군요. 저는 심장병은 없지만 나이가 들면서 가끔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혹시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무리를 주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 후로 아침에 찬물을 마시는 습관을 고쳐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서도 기상 직후 차가운 물을 마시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여 혈압이 급등할 위험이 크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람 몸은 자는 동안 체온이 유지되며 신체 기관도 천천히 작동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차가운 물이 들어오면 몸이 놀라서 혈압이 급격히 변하고 심장은 순간적으로 빠르게 뛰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변화에 더 취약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서 순간적인 혈압 변화를 조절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실제로 아침에 차가운 물을 마시고 심장마비를 일으켜 응급실에 실려가는 노인 사례가 꽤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갈증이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조언하셨습니다.
첫째, 아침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마시세요. 찬물이 아니라 상온에 둔 물이나 따뜻한 차 한 잔이 몸을 깨우기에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을 도와서 몸이 자연스럽게 깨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 물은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증이 난다고 해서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한 모금씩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와 장에도 부담이 덜 가고 몸이 서서히 깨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아침 공복에는 레몬물이나 보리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차가운 물 대신 미지근한 보리차나 레몬물을 마시면 몸이 부드럽게 깨어나고 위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며칠 전 친구들과 만나서 이 이야기를 나눴더니 다들 비슷한 경험이 있더군요.
춘섭이 형, 나도 아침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물 마셨는데 어느 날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기분이 들었어.
맞아. 나는 한 번 찬물 마시다가 갑자기 이가 시리면서 머리가 띵하더라고. 그게 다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돼서 그런 거래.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따뜻한 차를 마시던 이유가 다 있었구먼.
이야기를 하던 중 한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옛 현인들이 말하길 찬물은 뱃속에 불을 끄고 따뜻한 물은 생명을 키운다. 우리 어릴 땐 할머니들이 항상 따뜻한 숭늉을 주셨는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 말을 듣고 보니 저도 어릴 때 할머니께서 늘 아침엔 따뜻한 물을 마셔야 한다 하셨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땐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이제야 그 지혜를 깨닫게 되네요. 우리 몸은 아침에 가장 민감한 상태입니다. 차가운 물 한 잔이 아무렇지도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작은 습관이 몸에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아침에 물을 마실 때 한 번 더 신경 써보세요. 찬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을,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고 천천히 마시는 것. 이 작은 변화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갑작스러운 운동하지 마세요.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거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운동하는 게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믿었죠. 그런데 몇 달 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하다가 심장이 쿵쿵 뛰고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일어나자마자 푸시업을 몇 개 하려던 순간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움이 몰려오더군요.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
어르신, 아침 기상 직후엔 아직 혈압과 심장박동이 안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갑자기 운동을 하면 심장에 부담이 가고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더 심각할 수 있어요.
이 말을 듣고 보니 평소에 건강하던 친구들도 아침 운동 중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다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이 이야기를 꺼냈더니 다들 깜짝 놀라더군요.
춘섭이 형, 나도 아침마다 팔굽혀펴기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숨이 턱 막히더라고. 그게 그런 이유였나?
맞아. 나는 아침마다 산책을 나갔는데 갑자기 뛰었다가 어지러워서 벤치에 앉아 있었던 적이 있어.
운동이 좋은 건 맞는데 아침에 몸이 준비가 안 된 상태라는 거지?
맞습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깨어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기상 직후에는 혈액이 끈적한 상태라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지고 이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도 커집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기상 직후에는 혈압이 변동이 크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 어지러움, 실신, 심할 경우 심장마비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운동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기상 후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은 몸을 충분히 깨운 후 운동하세요. 기상 후 바로 운동을 시작하지 말고 먼저 몸을 깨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천천히 일어나고 가벼운 활동을 하면서 심박수를 안정시킨 후 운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운동 전에 반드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특히 기상 직후에는 근육과 관절이 경직된 상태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운동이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상 후 가볍게 손목과 발목을 돌려주고 목과 허리를 부드럽게 스트레칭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고강도 운동보다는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아침 운동을 하려면 조깅이나 격렬한 운동보다는 천십오 분 정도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고 천천히 걸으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며칠 전 동네 공원에서 아침 운동을 하던 중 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아침마다 빠르게 걷기를 하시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몸을 풀면서 준비 운동을 한 후 본격적으로 걸으시더군요. 제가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어르신, 매일 아침 운동하시나 봅니다. 그분이 빙긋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럼요. 건강을 위해서 해야죠. 하지만 아침엔 몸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아서 천천히 시작해야 해요. 처음엔 스트레칭하고 걸을 때도 빠른 걸음이 아니라 서서히 속도를 올리는 게 중요해요.
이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운동도 순서가 있는 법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옛말처럼 아침에는 몸을 천천히 깨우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무조건 아침이 좋다는 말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침마다 조깅을 하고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는 몸을 천천히 움직이면서 하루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하는 운동, 잘못된 습관으로 오히려 몸에 무리를 주고 있었다면 이제라도 올바르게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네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급하게 화장실 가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화장실로 직행하는 습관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고 싶어도 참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침이 되면 급하게 일어나 화장실로 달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우리 건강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제 친구 김명환 씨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몇 달 전 아침에 급하게 화장실을 가다가 그대로 넘어졌다는 거예요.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다고 하더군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무서워서 아침마다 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김명환 씨가 응급실에서 들은 이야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아침에는 혈압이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밤새 몸이 한 자세로 유지되면서 혈류 흐름이 느려지고 근육과 신경도 경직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 화장실로 가면 어지럼증이 오고 심하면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저도 이 습관을 고쳐야겠구나 싶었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화장실 가는 것이 위험한 이유는 기립성 저혈압 위험이 있습니다. 자는 동안 혈압이 낮아졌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히 변하면서 순간적인 어지럼증과 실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근육과 관절 경직이 원인이기도 하지요. 밤새 같은 자세로 있다 보니 근육과 관절이 굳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다리 힘이 풀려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야간 소변 참기가 혈압 상승을 유발합니다. 밤새 소변을 참는 습관도 문제입니다. 소변을 오래 참으면 방광이 가득 차면서 혈압이 올라가게 되고 아침에 갑자기 배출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서의 낙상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대한노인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노인들의 낙상 사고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화장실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 밤새 참았던 소변을 급하게 보려다 변기에 앉는 순간 혈압이 변하면서 실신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며칠 전 친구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다들 비슷한 경험이 있더군요.
춘섭이 형, 나도 아침마다 화장실 급해서 뛰어갔다가 미끄러질 뻔한 적 있어.
맞아. 나도 한 번은 갑자기 어지러워서 벽을 붙잡고 있었어. 근데 그게 다 혈압 때문이었다니. 우리 나이엔 이제 천천히 움직이는 게 생명을 지키는 길이야. 그 말을 듣고 정말 공감이 갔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야말로 우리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아침 기상 직후 안전하게 화장실 가는 방법입니다. 눈을 뜨고 일 분이나 이 분 동안 누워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몸을 깨운다. 심호흡을 하면서 몸에 산소를 공급해 혈압 변화를 줄입니다. 옆으로 돌아누워 손과 다리를 가볍게 움직이며 근육을 깨운다. 몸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다리를 바닥에 둔 채 일 분간 적응한다. 갑자기 일어나지 않고 몸이 완전히 깨어날 시간을 줍니다. 화장실 가는 동안 천천히 걸으며 벽이나 가구를 잡고 균형을 유지한다. 한 손은 벽을 짚고 가면서 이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밤에 자주 소변을 보는 경우 침대 옆에 간이 변기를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야간 화장실 낙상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며칠 전 동네 할아버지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 급할수록 돌아가라. 몸도 마찬가지야. 너무 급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더 위험한 법이지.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서두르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가는 것이 결국은 더 빠르고 안전한 길이라는 거요. 여러분, 지금까지 아침마다 습관적으로 화장실로 급하게 가셨다면 오늘부터는 천천히 움직이면서 몸을 깨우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생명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해야 몸이 개운해지는 느낌이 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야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몇 년 전 아침 샤워를 하다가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경험을 했습니다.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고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더니 몸이 축 처지면서 변기 옆에 그대로 주저앉았죠. 그때 혼자 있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 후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어르신, 아침 기상 직후에는 혈압이 가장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실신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순간적인 혈압 변화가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아침 샤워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뜨거운 샤워가 위험한 이유. 급격한 혈압 변화. 아침에는 혈압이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이 닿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순간적으로 어지러움이 오고 심하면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심장의 부담이 증가됩니다. 우리 몸은 기상 직후 서서히 체온을 조절하는데 갑자기 뜨거운 물이 닿으면 심장이 과부하를 받아 두근거림이 심해집니다. 심장에 무리가 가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욕실 내 낙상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순간적으로 몸이 나른해지면서 근육이 이완되어 균형을 잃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욕실 바닥은 미끄럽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어지러워서 넘어질 경우 머리를 부딪히거나 골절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며칠 전 친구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한 친구의 경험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춘섭이 형, 나도 아침마다 뜨거운 샤워를 해야 정신이 들었는데 한 번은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지더라고. 샤워 중에 벽을 붙잡고 겨우 버텼는데 그때 생각하니 아찔해. 혼자 사는 사람이면 더 위험한 거잖아.
그 말을 듣고 다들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런데 옆에 있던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 찬물로 정신을 차리고 뜨거운 물로 몸을 푸는 건 밤에 하는 거다. 우리 조상님들은 아침에 너무 뜨거운 물로 씻지 않았어. 아침에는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씻어야 몸이 더 건강해진대.
이 말을 듣고 보니 정말 조상님들의 지혜가 현대 과학과도 연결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샤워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샤워를 안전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기상 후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샤워하세요. 혈압이 안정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해두세요. 욕실이 차가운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체온 변화가 더 심해집니다. 샤워 전에 욕실 문을 닫고 따뜻한 공기를 머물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너무 뜨겁지 않도록 미지근한 온도로 조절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로 삼십칠에서 삼십구 도 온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샤워 시간을 십오 분 이내로 줄이세요. 너무 오래 샤워하면 혈압이 낮아지고 체온 조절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와 설치가 가능하시다면 안전바를 설치하는 것도 예방 차원에서 좋겠죠? 만약 어지러움을 느끼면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욕실 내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한 이후로 저는 확실히 몸이 더 가볍고 아침 샤워를 하면서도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동네에서 자주 보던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우리 나이에 아침 샤워할 때는 조심해야 해. 나도 한번 어지러워서 넘어질 뻔했는데 그 뒤로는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고 나와. 목숨이 달린 일이잖아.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 몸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몸을 지키는 것은 아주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아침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습관이 있으셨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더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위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건강한 아침 습관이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하루의 건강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되셨나요? 아침은 우리 몸이 밤새 회복을 마치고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몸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건강한 하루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습관 실천하실 수 있으시겠죠? 아침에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기립성 저혈압과 어지러움으로 인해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눈을 뜨고 일 분 누워있기, 그 다음 옆으로 돌아 누워 일 분 몸 풀기, 그 다음 침대에 앉아 일 분 대기 후 천천히 일어나기. 이 삼 분만 투자해도 낙상을 예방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상 직후 찬물을 마시지 마세요. 차가운 물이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면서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미지근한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마셔서 몸을 서서히 깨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기상 직후 갑작스러운 운동을 피하세요. 아직 깨어나지 않은 심장과 혈관에 무리를 주고 혈압이 급격히 변할 위험이 있습니다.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고 걷기나 가벼운 움직임으로 천천히 몸을 깨우세요. 기상 후 급하게 화장실로 가지 마세요. 밤새 혈압이 낮아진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어지러움과 실신 위험이 있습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몸을 충분히 깨운 후 이동하세요. 기상 직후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마세요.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실신하거나 욕실에서 낙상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샤워 시간을 십오 분 이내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아침이 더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젊을 때는 이런 작은 습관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됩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고 천천히 가는 것이 결국 더 멀리 가는 길이라는 것을요. 어느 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건강은 최상의 부이며 작은 습관이 그 부를 지키는 길이다. 우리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야겠죠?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아침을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